평가를 해보자면은 장점! 귀엽다. 목소리가 따라하기 쉽다. 단점! 장점 빼고 다 단점이다. 일반 공격 사거리 짧고요. 데미지 너프됐고 체력 너프됐고 궁극기를 써도 가젯이 궁극기와 콜라보. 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브롤 역사상 가장 기대가 안 되는 크로마틱 brawler가 들어있는 신규 브롤스타즈 시즌이 나왔습니다. 심해 브롤이고요. 한정판 스킨, 스프레이, 핀, 오티스 등을 획득하세요. 서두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Flex! 달려볼게요. 바로 오늘 칠십 단계까지 또 달립니다. 자, 마지막 칠십 단계까지 오픈 됐습니다. 오티스 신규 brawler 얻어주도록 할게요. 신규 크로마틱 brawler인데 정말 크로마틱 brawler 같지 않은, 와, 역사상 이렇게 노잼인 brawler가 있을까 싶은, 오늘 한번 이따 써볼게요. 바로 파라오티스까지 얻어주도록 할게요.
호라 물결표 가라덩콩이 학교님 슈퍼.
그래도 이 스킨은 좀 귀여운 것 같아. 아, 방금 파라오티스 받을 때 부록 소리 났어요? 아, 부록 목소리가 났어? <laughs> 이거 파라오티스 받을 때? 자, 우선 만렙부터 달려봅시다. 오티스 홀릿 목소리 같다고? <laughs> 내 목소리가 저래요, 여러분들. 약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 상자깡에서 일단은 스타파워랑 가젯 뽑으면서 오티스 피피까지 더 충당을 해볼게요. 오케이. 오티스의 스타파워가 바로 나왔어요. 근데 이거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들. 거의 있으나 없으나 한 스타파워. 음, 요즘 약간 페이크를 쳐, 브롤스타즈가. 오케이, 첫 번째 가젯까지 바로 마지막 대형 상자에서 뽑았습니다. 와, 오늘 너무 빨리 뽑았는데? 오케이, 만렙까지 찍었습니다. 자, 능력치 한번 볼게요. 자, 원래 개발자 빌드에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를 했을 때는 체력이 만렙 기준은 오천칠백이고 피해량이 육백구십 곱하기 삼이었습니다. 사정거리는 장거리고 재장전 속도는 보통이었는데, 와, 너프돼서 나왔네. 본 서버에서는 체력이 육백 깎여서 나왔고요. 피해량도 무려 발당 육십씩 총 백팔십이 너프돼서 나왔습니다. 사정거리랑 재장전 속도는 일단은 변화 없고 궁 사정거리랑 지속시간도 변화는 없습니다. 실화야 진짜로? 가뜩이나 재미없는데 너프까지 됐다고? 기어는 일단은 데미지 너프 됐으니까 일단 피해 기어 하나 넣어주고 시야 기어 삼 렙까지, 피해 기어는 토큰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은 써볼게요. 너프까지 됐는데 얼마나 뭐 테스트를 했을 때 좋아서 너프를 했는지 한번 사용을 해봅시다.
가자! 자, 좋습니다. 우리 오티스 귀여운 거 빼고 다 단점인 우리 오티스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만렙 기준으로 데미지가 너프가 됐기 때문에 때려보면은 그렇지, 일단 잡았는데 지금 저만 만렙이라서 세 보이는 거지 사실 이게 제가 제가 센 게 아닙니다. 오케이. 어, 그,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궁극기를 바로 먹여주고, 아 잠깐만, 이게 빗나간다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오, 아, 대, 아, 궁극기 빗나가지고, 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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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오케이, 무빙 지렸고요. 오케이, 그리고 바로, 아 이거 바로 궁극기 채워가지고 때렸으면은 맥스까지 잡는 건데 까비. 이게 그리고 궁극기 채워지는 게이지도 너프됐다고 하거든요. 오케이, 일단 별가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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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하죠? 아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야, 이거, 야, 이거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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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그렇지, 잡아주면서 일단 가볍게 일 등 했는데 이거는 랩발이라는 거. 개발자 빌드에서는 일반 공격을 세 번 다 맞추면은 궁극기가 채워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본 서버에서는 와, 너프됐어요 여러분들. 이것마저 네 방 때려야 채워지도록 너프가 됐습니다. 와, 아니 너프를 왜 이렇게 많이 때려서 나왔지 이거는? 아니, 역대급인데? 이렇게 많이 너프 때려서 나온 것도 처음인데? 네? 오케이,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때려주고, 어 잠깐만. 궁극기, 야 궁극기 진짜 안 찬다. 잠깐만, 잡아주고, 그렇지. 궁극기 되게 안 차는데 이거? 올 때, 올 때, 그렇지. 궁극기 넣어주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어차피 잡고 죽으면 되니까. 궁게이지 진짜 안 차는데 이거 너프 돼가지고. 뭐야 이거? 잡았죠? 잠깐, 잠깐, 잠깐. 궁기, 궁기, 궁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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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마지막에 이 장면은 좀 괜찮았다. 방금은 에드거 역관광하는 플레이 좋았습니다. 오케이, 이번에는 showdown으로 파라 오티스 스킨 장착하고 가보겠습니다. 이 오티스가 데미지가 좀 약해졌기 때문에 그나마 큐브라도 먹어야 될 것 같거든. 오케이, 일단은 여기는 저렙 구간이라서 큐브가 세 방 컷이 났고요. 피가 육천이면 아마 세 방 컷이 안 날 거예요, 처음에 큐브가. showdown은 헌터즈랑 다르기 때문에 생존을 해야겠죠? 이렇게 잡아주고. 그렇지. 야, 개인 잠깐만, 큐브, 큐브, 잠깐만, 큐브. 어, 오케이. 이, 이거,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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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비비 궁 써놓고 잡아주고 난 체력 채워버리기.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그렇지. 나이스. 방금 딱 비비 궁 써놓고 다른 애들이 잡을 때까지 기다려버렸죠? 오케이. 이런 플레이 해주면 되고요. Come on, come on. 오케이. 자신 있으면 들어와, 그냥. 자신 있게 들어와. 어차피 너는 나한테 질 수밖에 없어. 왜냐? 나는 홀릿 유튜브 시간 아깝지 않니? Come on. 나 빠르게 잡아줄게. 아, 근데 진짜 안 맞는다. 와, 일반 공격이 너무 퍼져서 나가니까 진짜 안 맞는다. 오케이, 오티스 성능을 제대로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모셔서 오백 점 이상 구간대에서 삼 대 삼을 달려볼게요. 제가 센터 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야, 이러면 오른쪽 비비 너무 먹혔는데 잠깐만. 야, 이거 안 좋은데 이러면 먹히는데 잠깐만. 오른쪽 라인 너무 먹혔는데. 아, 잠깐만. 아, 아, 이거는 오른쪽 라인 너무 쉽게 내줬어. 탱커 brawler 잡기가 너무 힘든데 이거? 탱커한테 이거 궁극기를 써놓는다고 해도 내가 잡긴 너무 힘들 듯? 궁극기를.
오, 오케이, 들어갔어. 일단은 우리 모티스님 만회골 넣어주셨고요. 자, 궁극기 일단 가젯으로 일단 하나 설치해놔. 그렇지, 하나 설치해놓고 저거 밟으면은 뚝 패면 될 듯. 오케이. 어, 근데 상대방도 좀 한다, 무빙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우리 모티 좀 잘 들어갔거든? 보시면은 지금 그렇지. 아, 근데 아쉽다. 이거 막으러 오시느라고. 아, 까비. 방금 제가 덫으로 불가사리 딱 설치해놔가지고 모티스가 싸움 이기게 해줄 수 있었거든요? 근데 데미지가 약해서 졌어 그냥. 오케이, 다음 판 가볼게요. 아, 근데 진짜 탱커들한테 너무 약한 것 같아. 데미지가 약, 약해가지고 탱커 잡기가 좀 빡센데. 이번엔 체력 좀 채워주고 때려주고, 그렇지. 오케이, 잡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또 실력이 출중하기 때문에 요런 건 쉽지. 자, 그리고 궁극기로 가젯 설치해주고, 아, 가젯으로 궁극기를 설치한 거죠. <laughs> 말이 반대였는데. 그렇지, 이거 밟았지. 그렇지. 이러면은 브록 아무것도 못할 때, 와, 브록 아무것도 못할 때 때리고 싶은데 못해. 잠깐만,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와, 이거를 먹혀버렸네. 가젯으로 궁을 설치를 하면 뭐해. 상대방이 밟았을 때 가서 때려야 되는데 그런 플레이가 안 되거든. 내가 보기엔 이게 가젯이랑 조화도 안 돼. 자, 가젯 일단 설치를 했거든요. 자, 저거를 브록이 밟으면은 밟을 때 들어가서 잡아야 되거든. 이게 근데 잠깐만, 잠깐만, 밟아주지도 않네. 오케이, 때려주고. 이게 진짜 가젯 설치도, 어, 밟았다, 밟았다. 그렇지, 저렇게, 그렇지. 샌디 밟았다. 그렇지, 이거지. 와, 그래도 방금은 약간 활용도 좋았다. 사실 저런 장면이 많이 나오진 않을 거란 말이죠. 진짜 센스 있게 잘 설치하지 않는 이상. 이런 것도 그렇지. 가젯으로 일단 설치를 한번 해놓고 미리. 가젯 어차피 남으니까. 공격 판정이 오티스가 좋다고 하기엔 살짝 애매하고 살짝 괜찮은? 어, 저 샌디 저런, 저런 거 잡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저런 거 밟았을 때, 그렇지, 그렇지. 이게 가젯 활용이지. 샌디가 딱 밟았을 때 잡아버리기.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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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 어, 야, 총알도 얇아. <laughs> 총알이 너무 얇아서 잘 안 맞아. 아니, 퍼져나가는 거 보소, 공격. 아, 너무 안 맞는데, 이거. 잠깐만. 오케이, 일단은 연장전 갈 수도 있거든요, 지금. 오케이. 어, 센, 야, 야, 셸리 내가 궁 써줄게. 그렇지. 궁 써줄게. 그렇지. 셸리 잡아주고. 시, 패스, 패스 들어오나? 패스 들어오나? 오케이. 연장전 전에 마무리. 약간 이번 판은 그래도 가젯 활용이 제대로 되는 장면들이 두 번 정도 나왔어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오티스 신규 브롤러 나오자마자 만렙 찍고 써봤는데 평가를 해보자면은 장점, 귀엽다. 목소리가 따라하기 쉽다. 단점, 장점 빼고 다 단점이다. 일반 공격 사거리 짧고요. 데미지 너프됐고 체력 너프됐고 궁극기를 써도 가젯이 궁극기와 콜라보가 안 좋아. 궁극기 채우기 힘들다. 아, 가장 큰 단점도 있습니다. 재미가 더럽게 없다. 오티스의 총점 마지막으로 십 점 만점에 진짜 딱 궁극기 점수만 줘서 사 점 드리겠습니다. 브롤패스 구매하실 분들은 한 번 더 고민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구매하실 거면은 잊지 말고 상점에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에이치오엘아이티 홀릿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활바!